이공이사 농업기술박람회 개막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발걸음해 주신 농촌진흥청 조재호 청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농림식품기술기획평가원 노수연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활짝 웃어주세요. 네, 오늘 개막식 너무나도 즐거운 축제의 장입니다.
어, 농촌진흥청에서는 지금 과학기술로 활기찬 농업을 만들어 나가고 농촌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채 농작물 재배에 필요한 그 적색광과 청색광은 그대로 투과를 시키고요.
우리 이제 앞으로 글라스하우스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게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에서 이제 과제를 맡은 거는 일단은 선택적 광투과 스마트팜 태양전지라는 건데요. 기존 태양전지 같은 경우는 광양만을 제어하는 기술로서 그림자나 뭐 여러 가지 저하 요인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광양뿐만이 아니라 광질까지 제어를 하는 그런 스마트팜 태양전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태양전지라는 거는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태양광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해서 그 에너지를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전력원으로 이제 재생산하는 겁니다. 따라서 요즘 계속 얘기하고 있는 신재생에너지의 일부분이라고 저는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온실 활용 스마트팜의 경우에는 태양전지를 활용했었을 때 그림자나 여러 가지 생물의 생장에 저하되는 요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태양전지를 저희는 삼 차원 배치를 통해서 격자 무늬를 활용했을 때 태양전지와 플레이트 사이에 그 광필터라는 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광필터라는 거는 이 생물 생장에 용이한 그런 파장대의 빛을 모아가지고 투과시켜주고, 필요 없는 빛들의 파장대의 빛은 이제 반사시켜서 태양전지의 그런 전력 생산에 도움이 되게끔 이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원 배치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나중에 상업화가 된다면 농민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팜 연구개발 사업단 부스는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두 번째 참여했고요. 요번에 저희가 어, 스마트팜 연구개발 사업단을 통해서 다부처 과제로 하고 있는 그 사업은요, 화훼류를 수경 재배할 때 조금 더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 수경 재배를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양액기 개발하는 게 해당 과제고, 과제 마무리를 통해서 제품화하는 게 최종 목적이 되겠습니다.
배지 안에 있는 수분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무게 기반으로 해서 함수율 변화를 측정을 합니다. 물이 공급이 되면 배지의 무게가 늘어나고, 무게가 늘어남에 따라서 이 해당 장비에서 분 단위로 측정을 해서 인지를 해가지고 어, 이용자한테 무게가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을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밑으로 빠진다든지 아니면 물이 자연 증발이 돼서 날아가서 함수율이 변할 때 해당 장비를 통해 가지고 측정을 함으로 인해서 제로 베이스인 함수율에서 십 퍼센트가 수분이 떠 빠졌다든지 이십 퍼센트 빠졌다든지 라는 것들을 저희 솔루션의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 해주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사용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요거를 한 이 년 전쯤에 지금 이제 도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실시간으로 이제 함수율이라던가 뭐 이제 배액이라던가 농도라던가 이런 걸 실시간으로 알 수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요. 낭비되는 경영비가 조금 있었는데 어 요렇게 좀 요거 도입을 하고 나서 그런 부분이 좀 줄다 보니까 또 경영비에서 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절감 효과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간에 이제 스마트팜 연구개발 사업단에서 처리해야 되는 회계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가이드에 대해서 충실하게 어, 업무 수행을 해주셨기 때문에 믿고 편하게 과제 수행을 어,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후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재배는 생산량 증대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량을 늘려가지고 어, 식량 안보에 도움이 되고 농가 소득에 증대되는 어, 그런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다부처 스마트팜 하고 있는 과제는 인도네시아에 있는 보고르 대학교에서 스마트 온실에서 같이 저희 기술과 저희 라이트를 통한 결과물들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육 년에 카이스트에서 시작되었고요. 가장 관심이 있었던 거는 농업의 디지털화, 또 농업의 digital transformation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이런 광원장치를 개발하게 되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양액 시스템하고 또 노지 솔루션하고 쉘파 아이라고 하는 센서들도 지금 개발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쉘파 라이트라고 하는 식물용 광원장치입니다. 식물이 사실 가장 싫어하는 빛이 초록색입니다. 반대로 식물이 제일 좋아하는 빛은 자외선하고 적외선 빛 되겠습니다. 보라색하고 파란색, 빨간색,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파장들을 식물들은 가장 좋아합니다. 저희가 지금 세팅해 놓은 제어값은 일 분에 한 번씩 어, 스펙트럼 달리해서 어, 빛을 다르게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장치를 통해서 지금 어, 고부가가치 작품인 딸기와 cannabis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저희 라이트를 사용했을 때 어, 일반 엘이디 라이트를 이제 스마트팜에서 사용했을 때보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씨비디 함량을 더 기대하실 수 있고요. 식물이 꼭 필요로 하는 광원과 세기를 이제 조절해서 맞춤형으로 주기 때문에 어, 그렇지 못한 라이트에 비교했을 때 훨씬 더 효율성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저희가 일반 농가까지 어, 전송하는 데까지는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 좀 바라보고 있고요. 어, 효율은 더 높이고 또 이제 제품의 가격을 좀 더 낮추도록 지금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식물공장 관련해서 자동화 연구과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팜 연구개발 사업단의 연구과제를 수행하면서 시제품을 제작하게 되었고, 지금 전시되고 있는 장비는 파종 자동화에 관한 부분으로서 식물공장 배지 위에 자동으로 파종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단식 식물공장에서 사용되는 배지는 육묘와는 다르게 스폰지 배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스폰지 배지 위에 종자를 하나씩 하나씩 파종을 하기 위해서는 석션을 이용한 하나씩 진공 흡입을 하여 배지 위에 정밀하게 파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처리 속도는 시간당 십만 개를 처리할 수 있는 속도로 그 시제품이 제작되었습니다. 현재 인력 수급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습니다. 고령화된 농촌 시장에서 어, 근로자들을 수급할 수 없고 해외 근로자들을 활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자동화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공정별 자동화를 이룩할 수 있고 빠른 생산성을 바탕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좋은 기술이라고 봅니다. 약 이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파종 기술 더하기 식물 공장용 자동화 기술이라는 부분으로 여러 나라의 기술을 수출하고 싶습니다.